남자들이 여기 여기 있잖아.
네. 네, 네.
이렇게 이렇게.
눈싸움 하겠습니다. 눈싸움.
이상형 연예인으로 보면
이유비 씨.
듣고만 있어요. 아니요, 뭘, 뭘 사왔어? 어머 세상에.
아, 다이어트 네.
어머 세상에. 사와도 애들이 이렇게 빨간 것만 사와.
여기 토마토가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센스 있게.
여기.
딸기는
딸기는 맛있어서.
게이치 말아요 찾아주신 두 분은 쌍으로 오늘 쌍. 오자마자 잠깐만요.
우와!
오, 되게 놀란다.
어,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일 번, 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마스크. 자, 이 번. 우와. 뭔가 좀 닮은 듯 다른 듯 헷갈리죠? 니들은 뭐야 정체가?
쌍둥이입니다.
아! 트윈! 두 분 기다리면서 좀 행복했어.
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난리가 날 거예요 아마.
네.
두 사람 마지막 끝장면은 어떻게 되느냐. 구독 꾹! 꾹! 지난번에 이제 양정원 씨를
아, 네.
아, 봤습니다.
욕 뒤지게 먹었잖아. 왜 나오냐? 이 채널의 정체성이 흔들리지 않냐? 너 아웃. <laughs> 오늘 기대하셔도 좋아요. 게이치 말아요. 두 분 소개부터 먼저.
네. 저는 이제 트레이너 겸 모델 일을 하고 있는 쌍둥이 형 성준입니다.
음.
트레이너 겸 모델로 하고 있는 김성훈이라고 합니다.
누가 먼저 운동을 하기 시작한 거야?
운동은 제가 먼저 했습니다.
네.
아, 제가 형입니다.
누가 형이야, 동생이?
네.
형이 먼저 동, 운동을 했어.
네.
그래서 생활이 좀 바뀌었나?
동생이 저한테 못 덤벼들.
아, 어.
네. 아예 없어졌어요.
체중이 낮았어요. 그리고 제가.
네.
그, 네.
근데 덤, 덤볐나 그전에는?
뭐 터치 못하죠.
응, 터치해줘야지.
네. 네.
Touch, touch, baby. 터터터, 베이비. 운동을 하고 또 동생이 또 따라하고 그러니까 삶이 좀 바뀌어지나?
같은 쪽을 바라보고 있다는 게 저는 되게 좋았어요.
음.
훌륭한 같은 쪽을
<laughs>
네.
바라봐주고. 예. 아, 우리 한솔이 어,
어, 한샘이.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어, 한솔이 통해서 알게 된 동생들인데 인스타 진짜 난리 났잖아.
네.
빤스 입고 찍은 사진 막 와. 팔로우들 요즘 많아졌지. 비율이 어떻게 돼?
비율은 딱 반반인 것 같아요, 저는.
어때요, 비율이?
저는 칠 대 삼입니다. 남자가 거의 칠이고 이제 여자가 삼이.
와. 혹시 그 남자 팔로워들 중에 기억나는 디엠 있나요?
거의. 네. 뭐 낫이나 그런 거 입는 거 어디 브랜드 거냐. 버리면은 만약에 자기한테 버려달라.
아니 그걸 달라고? 나한테 버려도 되는데. <laughs> 쌍둥이라서 여러 사람들이 궁금해하거나 늘 지겹겠지만 질문하는 것들이 있을 것 같아.
이상형이 똑같냐랑 이상형 아예 달라요.
어때, 어때요? 좋아하는 여성상.
좀 이제 청순하고 섹시하면서도 귀엽고
응. 야, 청순하고 섹시.
어, 비슷한 것 같은데?
성준이는? 어? 비슷하대?
서로의 여자친구를 보잖아요.
아,
응, 응.
그러면 절대 여자로 안 보여요.
너무 다르죠?
저,
여자친구가 있는 상태인가요? 없는 상태?
저는 여자친구 있고 동생은 없습니다.
어.
저는 없습니다.
나가.
네.
네.
너만 있어도 돼.
네.
<laughs> 이상형. 연예인으로 보면.
이유비 씨?
유비 나랑 친해.
아, 정말요?
우리 집도 놀러 왔어.
어, 정말요? 와.
어. 어, 유비 요즘에 남자친구가 있나 없나 모르겠네. 여기 유비 있습니다.
아, 아, 번호를 못 봤네요.
자, 듣고만 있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누구실까요?
어, 죄송합니다. 이유비 씨 핸드폰 아닌가요?
어, 끊으세요. 백 퍼센트 리얼상황입니다. 백 퍼센트 리얼상황.
아니, 대박. 야, 유비가 전화번호 바꿨네. 이, 이유비 씨 방송 보시면 <laughs> 연락 주세요. 성준이는 이상형이 차가운 이미지.
차가운 이미지? 뭐 예를 들면 전지현 씨.
유부녀를 좋아하는 건 아니죠.
아, 아니죠. 아니죠.
하여튼 뭐 전지현 씨 같은 좀 차가운.
네, 차가운 이미지.
네. 손 좀 만져봐요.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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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습니다.
내 손.
<laughs>
남자 연예인 중에 와, 나의 워너비 같은 뭐 이런 사람이 있잖아.
어, 있죠, 있죠. 어, 너무 있죠, 너무 있죠.
아, 이것도 궁금해.
강철 부대 그 육준서 씨라고, 어, 너무 멋지더라고요, 진짜로.
육준서. 육준서.
예.
어머, 너, 너 육준서랑 닮았어.
예. 아, 무슨 소리야.
잠깐만. 어머, 너도 육준서 닮았어. 준서! <laughs> 아, 육준서 요즘 멋있더라고.
네, 어, 멋지더라고요, 진짜로. 예.
어떤 면이 멋있는지.
인상 자체가 되게 날카로운 게 저도 그렇게 생기고 싶어요.
육준서 씨 한번 나와주세요. <laughs> 준서! 한번 나왔어! 깨있지 말고 나왔어! 남자, 이상형.
어, 저는 차성원 씨랑 이제 소지섭 씨 두 분.
아, 차성원.
약간 좀 날카롭고 이제 눈매가 남자다운.
어우, 강력한데요?
아닌가요?
네.
아닌가요?
네.
강력합니다.
전 여러분들이 원하면 언제든지 변신할 수 있습니다.
<laughs>
까멜레온. 저의 이상형 궁금하지 않습니까?
아, 궁금합니다.
네, 저는 나날이 바뀝니다. 이정재부터 송승헌 뭐
음.
음,
쭉 이렇게 넘어와서 최근에 이제 저도 육준서에 빠졌습니다.
음.
어우, 되게 멋지더라고요.
육준서랑 박 누구지?
네.
그 아니 <laughs> 충성!
박보검.
저희 이상형도 많이 바뀝니다. 겹치지 않아서 다행이네. 겹치면 어, 머리끄댕이 잡고 싸울 뻔했어요.
<laughs>
쌍둥이로 이렇게 다니면서 불편한 점들이 있을 거 아니야.
제 여자친구인데 동생 보고 이제 자기야라고 하면은.
못 들은 척합니다, 그럼 저.
네. <laughs>
아, 두 사람을 머리만 똑같으면 아, 여기도 봐도 기분 좋고 여기도 봐도 기분 좋고. 니네 아이스크림 제일 좋아하는 거 혹시 쌍쌍바 아니야?
쌍쌍 뭐야?
어.
옛날에 많이 먹었죠.
고등학교 때 성적이 얼마였어요?
마지막에서 한 사 등, 오 등?
아, 진짜?
어, 예, 그건 아니다.
네.
어, 전 더 좋았죠.
그 형은? 아, 쌍둥이들은 비슷할 것 같아.
네.
성적도 되게. 그건 노력이구나. 어.
이렇게 되면 제가 또 꼼꼼하지 않은 사람이 되네.
<laughs> 잊지 말아요.
<laughs> 아, 괜찮아요.
쌍둥이들을 이렇게 한 욕조에 둘이 같이 넣잖아.
음.
아, 그쵸.
너네 그렇게 샤워했어?
어렸을 때는 그런 것 같아요.
중간에 중재자가 있어야 되겠네. <laughs> 그건 나, 그건 나. 우리 집에 온다고 했을 때 주변 분들이 걱정 안 했는지.
둘 다 걱정했죠.
응. 걱정했어?
<laughs>
아, 딸기를 사오길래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딸기거든요.
어, 바나나 아니었습니까?
자, 그래서 운동을 하는 콘텐츠예요. <laughs> 부끄럽습니다. 많은 분들이 운동은 도대체 왜 하냐. 저희가 편집해서 짧게 나갑니다만 현장에서는 근 두 시간 반을 하는 정말 땀이 많이 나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샤워를 하죠. 운동은 왜 하느냐? 샤워를 하기 위해서 한다. 맞죠? 자, 이제 이제 운동 시간이 돌아오는 것 같은데 오늘은 사실은 두 분이서 저를 찾아왔기 때문에 어떤 식의 운동을 해야 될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오늘은 두 명이 이제 형님을 운동시키는 컨텐츠로 이제 아머킹 운동을 할 겁니다.
이 대 일.
그렇죠? 한 명이 앞에 있고 한 명이 뒤에 있을 겁니다.
네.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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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아구 시원해. 아머킹이 뭐야?
네.
전신 운동하면서 이제 코어도 잡아주고 이제 상체 운동까지 같이 되는.
어. 아, 코어가 여기 말하는 거지.
일석이조죠. 맞습니다. 네.
코어랑 엉덩이 허벅지만 잘 관리해도
잡아줘도.
네.
몸의 중심이 다 잡히는 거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아머킹이랑 이제 엉덩이 운동도 한 가지 하겠습니다.
엉덩이?
네, 엉덩이 운동. 남자도 엉덩이죠.
음.
남자도 힙.
와우! 엉덩이 흔들어봐. 왼쪽을 흔들어봐. 요거 제 파자마예요. 저도 운동복을 좀 입고 하고 싶은데 아직까지 제가 협찬이 없어가지고 네, 저희 채널 협찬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네. 아.
홈트는 또 이렇게 편한 복장으로 할 수도 있다라는 거.
그쵸, 그쵸.
네, 집에서 조금만 의지만 있으면 어디서든 할 수 있는 게 홈트라는 거. 안 하는 게 죄야. 다시 말하지만 운동 채널이라는 거 <laughs> 잊지 말아요. 그러면 한번 운동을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이대로 시작을 하는 건가 아니면
네, 운동복을 이제 바꿔 입고, 네.
바꿔 입어야죠.
옷을 갈아입고 저희가 운동 준비를 시작할게요.
네, 좋습니다.
네.
아, 기대하셔라!
예!
난 성훈아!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 새끼야.
안녕하세요.
야, 이 새끼야.
제가 이제 이정재 씨 성대모사 할 건데요.
그대들은 셋만 하는 건가요? 야! 마사지 안 했지! 이거 우리 셋만 하는 건가요?